Offensive angetreten sind und in den nächsten Wochen und Monaten zu Großoffensiven antreten werden, werden in diesen Kampf hineingehen wie in einen Gottesdienst. Und wenn sie ihre Gewehre schultern,
Schreibt er, wurde erbarmungslos geschlagen. Wenn die Soldaten Verletzte auf der Straße liegen sahen, schlugen sie noch einmal drauf. In der Schilderung einer jungen Koreanerin heißt es, solche Grausamkeiten, erinnern sich unsere Eltern, hat es nicht einmal im Koreakrieg gegeben.
강렬한 폭도들에 의해 호전되기는커녕 오히려 악화되는 조짐이 보였다. 따라서 군은 생활고와 온갖 위협에 시달리는 선량한 시민을 구출하기 위해서 오늘 오전 3시.
이런 우리나라의 전두환 대통령을 내려주신 하늘에 다시 한번 감사를.
대통령께서는 오랜 가뭄 끝에 이강토에 단비를 내리게 하고 떠.
전두환 대통령 오늘, 전두환 대통령은 오늘, 전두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 제2의
아이돌 그룹 못지않은 인기. 감춰뒀던 중국어 실력.
韩中两国要共同。
굉장히 과격한 모습인데요.
저 정도 되면 이미 폭도 수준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4.19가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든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어디 평양에서 4.19 어디 일어납니까? 평양에서 무슨 부정선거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러한 것을 만들 수 있도록 한 설계도를 만든 분이 이승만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TV조선의 광복 70주년 관련 보도를 모두 보면은 그들이 얼마나 공안식 사고와 편가르기에 몰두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 않는 언론에 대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언론개혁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궁금합니다. 진실이 궁금합니다.